국토교통부장관배 전국 드론축구대회, 이 전국대회에서 아, 두 팀이 사 강에 다 올라온 겁니다. 자, 사 강에 올라와서 이제 삼, 사 위전을 어, 펼치게 되겠습니다.
자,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선수들 준비. 경기 시작 십 초 전.
경기 시작 십 초 전입니다.
자, 경기 진행이 됩니다. 자, 이번 경기 먼저 안흥중학교 이십이 자, 선수들이 자, 선제골을 집어넣고요. 타이푼 바로 이어서 자, 경기의 골을 집어넣습니다. 자, 타이푼 이 대 일로 앞서 삼 대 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타이푼 선수들의 공격 루트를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비어있는 골대 들어가는 타이푼. 자, 네 번째 골까지 집어넣고요. 다시 한번 타이푼 들어갑니다. 자, 타이푼 다섯 번째 골 오 대 이. 자, 사실상 이 두 팀의 선수들은 늘 연습을 같이 하는 자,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자, 이 두 선수들이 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자, 안흥중학교 이십이 그리고 타이푼의 경기. 자, 신문석 감독 그리고 이유라 감독의 대결입니다. 자, 현재까지 더블스코어 팔 대 사로 앞서고 있는 타이푼 선수들. 자, 현재 시간은 일 분 삼십 초. 타이푼 선수들이 아홉 골째를 넣으면서 열 번째 골까지 들어갑니다. 자, 일 세트의 승리 기운을 가져갈 것 같은데요. 자, 현재 시간 하지만 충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타이푼은 현재 페널티 하나가 있기 때문에 자, 안흥중학교 이십이 팀은 실질적으로 일 점을 얻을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자, 다시 한번 십이 대 칠까지 만들고요. 들어갑니다. 자, 십삼 대 팔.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선수들은 순수하게 중학교 선수들의 실력입니다. 자, 중학교 선수들의 실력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자, 정말 아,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고 있는 자, 강원지의 횡성지구의 안흥중학교 이십이 타이푼 선수들의 자, 경기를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이 경기는 삼 부 리그는 삼, 사 위전 일 세트 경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양팀의 선수들 이제 남은 시간이 십 초. 자, 지금 기체 한 대가 쓰러졌죠. 자, 프로펠러가 빠졌습니다. 자, 중계석 앞에서 들으면 자, 경기 종료가 됐죠.
자, 부심 이상 없이. 자, 십팔 대, 아, 십팔 대 십이로 타이푼의 승리로 일 세트 마칩니다.